네, 대단합니다. 네, 구선자 목사님 맛있게 드십니다. 네, 새우, 네, 빵, 뷔페 시내 충무로쪽 어, 이만 원 정도 상당인데 뭐 거의 시장 육, 칠만 원짜리 가깝게 될 것 같은 거 구워 먹는 것도 있고, 네, 뭔지 모르지만 이건 또 이제 쉐, 쉐이크 과자 먹는 이쪽에 또 야채 대단합니다. 짜장면, 튀김, 어이구 대단합니다. 그 외에도 또 커피, 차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뷔페 대단합니다. 여기 전경. 어우, 지현 목사님 반갑습니다. 구선자 목사님, 네, 목사님, 목사님, 예.
갑자기 방송국이 나타났어. 아유, 이경수요.